자, 이번 영상에서는 반지 강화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제가 반지를 미리 이렇게 구비를 해두었는데 이제 지금 시간이 1월 11일입니다. 근데 내일 모레인 1월 13일에 대규모 업데이트 티저 영상이 나오죠. 근데 거기에 이제 반지 슬롯 생긴다는 얘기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미리 반지를 준비해뒀어요. 간담회 때 반지 슬롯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미리 준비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티저 영상이 나오면은 반지 시세가 분명히 올라갈 거예요. 저는 반지 슬롯이 2개 더 늘어난다고 예상을 하고 최소 7강 2개 이상은 만들 예정입니다. 물론 7강이 많이 만들어진다 그러면 뭐 8강까지 도전하겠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7강으로 끼려고 합니다. 이게 왜냐하면은 7강까지는 추가 피해가 2씩 올라가요. 5강에서 6강 갈 때 추가 피해 2, 그리고 6강에서 7강 갈 때 추가 피해 2 이렇게 늘어나는데 7강에서 8강 갈 때는 추가 피해가 1밖에 안 늘어납니다. 그래서 일단 7강까지만 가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반지가 지금 보시면은 약 17개가 있죠. 근데 단일 강화로 갈게요. 이게 왜냐하면 다중 강화 하는 것보다 단일 강화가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하나씩 하나씩 가겠습니다. 자, 일단 17개에서 현재 3개가 파괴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14개 남았고요. 자, 여기서도 한 3개 정도 파괴될 것 같아요. 자, 일단 하나 파괴. 자, 카르마의 반지보다 셀러맨더의 반지가 좀 더 비싸니까 카르마의 반지 파괴됐을 때 셀러맨더의 반지를 강화를 해주겠습니다. 이게 한번 성공하면 쭉쭉 되더라고. 그래서 5강 다 그냥 쭉쭉 셀러맨더 반지 해줄게요. 아, 파괴 타이밍 되긴 했어. 자, 어쨌든 지금 2개 파괴됐고, 실수로 6강 강화. 좋아. 오히려 나쁘지 않아요. 자, 14개에서 지금 11개 됐습니다. 보시면 6강 하나 더 만들긴 했는데 어쨌든 14개에서 3개 파괴돼서 11개 5강이 됐고요. 지금 흐름 좋습니다. 근데 6강까지는 잘 돼. 6강까지는 잘 되는데 이제 6강에서 7강 갈 때, 7강에서 8강 갈 때가 문제예요. 자, 일단 하나 파괴. 자, 성공했으니까 셀러맨더 반지. 셀러맨더 반지가 더 비싸가지고 이게 잘 돼야 되는데. 6강 하나. 자, 6강 하나만 더. 아, 셀러맨더의 반지가 일단 하나 6강 안 됐고요. 자, 또 11개에서 8개가 됐습니다. 3개씩 파괴되네. 자, 잠깐만. <laughs> 요거 몰락자의 지팡이 먹어놓은 거 요런 거 또, 요런 것도 6강 만들어 둡시다. 아, 요것도 같이 강화할걸.
자, 정의기사 투구도 바로 6강 와줬고, 아, 7강. 여기서 축좀 하는 건 좀 말이 안 되고. 자, 7강 갑시다. 자, 일단 7강 하나 성공! 좋아요. 자, 하나 더. 오, 좋습니다. 일단 제가 7강 하나 만드는 게 목표라고 했잖아요. 네, 일단 7강을 만들었고, 아, 하나 파괴. 그리고 여기서 투구 또 제물로. 근데 8강 돼도 좋습니다. 아이씨. 자, 파괴됐고, 여기서 셀러맨더 반지 성공할 것 같아. 자, 느낌이 성공. 오케이, 좋아, 좋아. 자, 셀러맨더 7강 하나 됐고, 그 다음에 하나, 아, 파괴될 것 같아, 느낌이. 좋아, 좋아. 자, 7강 하나 더. 오, <laughs> 좋아, 좋아. 자, 7강 하나 됐고, 한 번 더 갑시다. 아, 맛있다. 자, 7강이 지금 꽤 많이 됐습니다. 7강 하나. 아, 자, 일단 아까 8개였나? 8개에서 2개 파괴됐네. 2개 파괴돼서 6개가 됐고, 아, 지금 고민 중입니다. 8강 만들까? 아니면은 7강 그냥 이거 만든 거에서 팔까요? 파는 것도 이득일 수도 있어. 아, 근데 사실 제가 방송 안 하고 진짜 무과금이기 때문에 그냥 사실 파는 게 맞아. 왜냐하면은 내일 모레 시세가 팍 올라가지고 파는 게 맞는 걸 수도 있는데, 일단 8강 하나 만들어 봅시다. 와, 이게! 야, 잠깐만. 잠깐만. 솔직히 얘기를 하자면 이득 봤을 때 빠져야 돼. 지금 이득 봤잖아? 빠지는 게 맞는데, 가자! 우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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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근데 이제 진짜 실패할 때 됐다. 근데 이제 진짜 지금은 실패할 때가 됐어. 근데 이미 충분히 이득 봤기 때문에 한 번 더! 아씨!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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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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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여기서, 오, 근데 3개 만들었어. 너무 잘 됐어요, 지금. 아, 근데 솔직히 여기서 8강 더 도전해도 되겠다. 너무 이득을 봐가지고 그냥 도전해도 될 것 같아. 아, 아깝고. 아, 근데 셀러맨더의 반지 나 끼고 싶은데, 이거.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축장신구를 한번 발라볼게요. 축장신구도 지금 16개나 있어가지고 그냥 하나 쓸만해. 아니, 근데 저 축장신구 너무 많아요. 지금 축장신구가 귀속이 16개나 있어가지고 사용할 데가 없습니다. 아니야, 진짜 축장신구가 사용할 데가 없다니깐? 이건 아껴? 아끼라고? <laughs> 아, 나 지금 근데 16장이나 있는데? 이력 남겨두면 좋죠. 아니, 근데 이력을 딱히 반지에 할 것 같진 않은데? 이력을 사용하더라도 반지에 사용하진 않을 것 같아가지고. 자, 그러면은 조금 생각 있게 해봅시다. 만약에 반지 슬롯이 2개가 나온다. 그러면은 카르마의 반지 8강 하나 끼고 이제 셀러맨더의 반지 8강 하나 끼면 되잖아. 만약에 또 반지 똑같은 거 못 끼게 된다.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그냥 창고에 넣어놓자. 창고에 넣어두고 2개의 슬롯 나오면은 2개 하고, 카르마 반지는 이제 만약에 시세가 비싸진다 그러면 판매를 할게요. 하나 끼고 뭐 하나 두 개는 판매를 하면 되지. 자, 그리고 또 9강을 딱히 띄우지 않는 이유는 제가 아까 얘기를 했죠. 7강까지는 추가 피해가 1씩 올라가는데 이제 8강 같은 경우는 추가 피해가 어차피 여기서 해봤자 또 추가 피해 1밖에 안 올라가요. 그리고 또 이게 9강 하면 애매한 게 이거는 8강은 8강 컬렉션이 있잖아. 그래서 컬렉션 등록을 하지를 못해요. 사실 8강보다 9강이 더 안 팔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8강까지밖에 안 하는 겁니다. 이게 팔더라도 9강이 잘 안 팔려. 물론 장착용으로 팔릴 수도 있겠지만 장착용이 아닌 이상 9강은 진짜 잘 안 팔려. 그래서 그냥 8강 상태에서 냅두고 나중에 반지 슬롯 나온다 그럼 장착하고 나머지들은 그냥 판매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단 넣어놓읍시다. 일단 넣어놓고 나중에 반지 슬롯 나오면 그때 생각할게요. 자, 어쨌든 오늘 강화 되게 잘 됐죠. 반지 17개로 8강 3개 만들었고 샐러맨더 반지도 7강 하나 만들었고, 그래서 강화 굉장히 잘 됐습니다. 또 요번에 티저 영상이 나온다면은 티저 영상에서 반지 슬롯 얘기가 나온다면 또 가격이 엄청나게 올라갈 거예요. 또 비싸게 팔아서 gem 모은 다음에 또 이제 spec up 하기 때문에 spec up 하더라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파괴정수 7개 정도 더 산 다음에 영웅무기를 제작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영웅무기 제작을 해준 다음에 또 금요일날 티저 영상 때 무기 복구권이 혹시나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무기 복구권 생각하면서 요것도 파괴할 때까지 강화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요거는 조만간 강화할 예정이고요. 생명의 활도 만든다 하더라도 제발 6강 이상에서 파괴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좀 복구할 맛이 나니까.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강화 굉장히 잘 됐고요. 반지값이 많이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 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을 등록할 수 있는 후원 등록 링크가 있습니다. 혹시나 후원 등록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후원 등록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후원 등록하시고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오는 크리에이터 쿠폰 나눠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양식 안 보내주신 분들만 양식 보내주시면 되고요. 현재 생무과금으로 육성을 하고 있는데 생무과금으로 육성을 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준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